것 같아요. 지좌 가볼게요. 지좌 일라가 흑덱 중에 제일 빡셌다. 음, 가벼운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. 가벼운 마음으로. 가벼운 마음으로. 어? 잠깐만. 그냥 일단 하, 어, 매니저 왔어요. 매니저. 아, 매니저. 일단 음질 체크는 다 했고요. 음, 우리, 우리 매니저 저 뭐, 이따 권한 하나 드려야겠다. 뭐 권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흑 일 턴, 이 턴, 하나, 둘, 셋. 궁극 자리, 궁극 안, 궁극을 안 맞는 자리죠. 궁, 아니, 궁극, 궁극 자리인데 궁극을 안 쓰는 자리. 그러면 이 턴에 아토믹까지 온다. 활기였나? 활기였나? 활기 없죠. 이 턴에 여기, 여기, 요 자리. 목책을, 목책을 부수는 그 전략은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근데 카나 쓰시는 분들은 그거 잘 하시더만. 저는 카나를 써본 적이 없으니까요. 그러니까 크리스티앙밖에, 총캐는 크리스티앙밖에 안 해봤어요.
꼼짝 마! 우리는 아이에스에스다.
일단 지금 <clears throat> 크리스티앙이랑 하던 대로 또
예고장은 보내놨습니다.
임페리얼 발키리의 힘을 보여주마.
저는 하나 확실하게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
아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세 가지 덱을 다 삼승하려 하지 말고 하나의 확실한 일 승을 하자. 일단은 그리고 조한 아이언 가디언이죠. 어, 도발에 이거 퉁퉁퉁 스킬 수혈이네. 음, 보일러를 떼지 않는 데이모스다. 근데 이거 수혈 진짜 별로 같던데? 방덱 수혈은? 공덱은 뭐 쓸모가 다양히 있겠지만 방덱 수혈은 그냥 보-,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래요. 항상 자기가 자기한테 수혈 써. 라이프 쓴 다음에. 그래서 방덱 수혈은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. 모르겠다. 일단은 가보자. 아, 여기였죠? 이 자리가 아토믹 각이니까 이 턴에 아토믹은 뗀다. 그렇게 한번 가볼게요. 하이요. 어, 꼭 확인합시다.
어서 이 싸움이 끝났으면.
선생님들 오늘 단전할 때 누구한테 hi 하는지, 이거 hi요. 누구한테 hi를 하는지 꼭 보고 시작합시다. 지금 뭐 갈고리죠? 의미가 없어. 의미가. 갈고리든 뭐든 의미가 없다 봐요. 그냥 이거 분신만 있으면 된다. <clears throat> 크리스티앙 스킬만 막아주면 된다.
어차피 근데 이 턴에 크리스탕이 스킬 쓰지도 못할 거예요.
맞는 건
빗나갈 일은 없을 거다.
못하는데도 그래도 우리가 그 사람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
백발백중.
쿨다운 안 걸리게 앞에 바지 하나 세워주고. 그 매니저님 지금 시청자 몇 명인가요?
맞는 건 익숙해.
음, 제가 볼 수가 없네요.
한 명씩 보내주지.
음. 이것도 참 별 의미가 없는 무빙 같은데, 어, 여섯 명 감사합니다.
어서 이 싸움이 끝났으면.
아, 일 잘하시네. 지금 흑 이자벨 왔죠? 다 공보품 먹고, 아무튼 흑은 이 턴, 일단 흑이 삼 턴이 일 턴이니까 흑이 제일 먼저 하니까 여기 와서 하나, 둘, 셋.
어서 이 싸움이 끝났으면.
아토믹을 두 번째 빼주는 게 의미가 있나 참 애매하네요. 상대해 보니까 뭐, 아! 보인다. 저 지금 보였어요. 흑 오죠? 하나, 둘, 셋, 여기죠? 이 자리죠? 보였어요, 저 지금.
맞는 건 익숙해.
횃불로 추가 이동하면 되지. 보이잖아.
벌써 내 차례야?
이거거든. 와, 우리 그 오리자가 왕관하고 샵 삼이라 써있네.
한 명씩 보내주지.
샵이라 할게요. 뭐 해시태그나 할 필요도 없잖아. 이게 삼 등이네. 그 저의 광팬 순위 삼 등. 음. 봐봐, 수혈 자기한테 쓰잖아. 수혈은 의미가 없다고 봐요, 진짜. 음. 수혈은 필요 없는 스킬이다. 방덱에서. 공덱도 사실 뭐 의미가 있나?
겁을 상실했나?
공덱도 의미가 있나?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맞는 건 익숙해.
이거 좀 고민된다. 흑이 오는데, 흑이 오면은 갈고리 없고, 갈고리 없고, 갈고리 필요 없다 이거예요, 일단. 갈고리가 필요 없다.
조용히,
아니네, 필요하겠, 필요하네, 이번에는. <clears throat> 사거리가 안 되네. 흑 극한의 물을 못 빼주네.
조용히.
흑이 지금 하나, 둘, 셋. 여기 아니면 하나, 둘, 셋. 이쪽, 이쪽이나 이쪽이나 사거리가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디나미스 일 빼자.
벌써 내 차례야?
그러면 저 이 모퉁이 오겠죠? 그렇죠? 그러면 최소한, 최소한 극한의 문은 벗긴다.
그림자 속으로.
일단 벗기고 보는 거죠.
그림자 속으로.
일단 벗기고 보자. <clears throat> 일단 벗기고 보자.
그리고 본체 하는 거 없죠? 하는 거 없으면 뭐다? 그냥 빼. 뭐 어떻게 하려 하지 말고 여기 와서 도대가 하나 둘 셋 안 되죠? 그냥 어, 은신 쓰고 빼자. 할 거 없으면 빼자. 어, 너무 멀리 가지 마자.
백발백중.
오히려 좋아. 어, 퉁퉁이가 치워줘 버렸네?
어디 덤벼봐라.
그러면 달려가자.
빗나갈 일은 없을 거다.
일단 딜 당연히 안 될 거예요. 라이프 때문에 안 돼, 안 돼. 그러니까 지금 데이모스 나오기 전에는 이 각으로 크리스티앙이 원콤을 냈다면 지금은 저 쉴드가 있는 한 절대 불가능하다.
법을 상실했나? 한 명씩 보내주지. 어디 덤벼봐라.
근데 또 이거 호위를 해서 깨기가 어려운데, 아, 잘라버릴까? 자를까? 자를까 싶은데 티피를 태울까? 일단 딜, 딜 체크, 딜 체크, 아, 호위죠? 음, 호위죠? 어, 호위죠. 뭐 못하잖아요. 이거 지금 딜을 더 못 주네. 이렇게 됐다면, 음, 어, 공딜 봐볼까? 결정했어. 일단 흙은 따고 봅시다. 싹 오셨어요? 뭐야? 잡아버렸어? 이러면 오히려 좋죠. 오히려, 오히려 좋지. 이거는 불가피하게 라브를 못 쓴 거.
빗나갈 일은 없을 거다.
근데 라블 각이 나오면 라브를 항상 쓰자. 이제 이거 난사로 킬각이 나오면 최고.
빗나갈 일은 없을 거다.
이거 크리, 크리로 잡을 수 있을까? 아니야, 안전빵. 안전빵 갑시다. 호위해주잖아요, 듀나미스가.
죽을 순 없지.
안전빵 갑시다. 데이모스 영혼 정신붕괴. 빵! 안 죽었지롱.
어서 이 쌍이 끝났으면.
아, 이거는 각 나왔네. 도발, 이건 무조건 도발. 도발인데, 디버프 해제까지 해주려면 이자벨이 있는데, 아, 이자벨까지 도발을 못 쳐야 되나? 이자벨 스킬이, 어, 딜이 없잖아, 너.
만난 건 익숙해.
설마 저거 막 죽겠어? 이거 해가지고, 아니야, 아니야. 도발하면서 디버프 해제까지. 그리고 이자벨은 저기서, 그렇지! 개꿀.
백발백중.
딜 한번 봐볼까? 딜을 항상 봅시다. 지금 도발 데이모스랑 도대가 도발이죠? 그러니까 딜 체크.
조용히.
아, 아프다. <clears throat> 크리스티앙 할 수 있는 거, 난사.
빗나갈 일은 없을 거다.
아, 난사. 일단 도대가 있으면 크리스티앙은 스킬을 아낄 필요가 없다. 딜을 줄 수 있으면 항상 더 주자. 라는 마인드. 절로 가.
이봐, 머리 조심하라고.
아, 아파. 이거 도발인데 굳이 때려야 되나? 그죠? 도발인데 굳이 행동 제어를 내가 만들어줄 필요 없잖아. 홀드.
자,
음, 이게 더 낫지.
그림자 속으로.
도발이라 굳이 행동 제어해서 평타 치고 끝날 거를 그거겠죠, 이거. 크리 백 퍼센트니까 이 딜밖에 안, 다- 안 박힌다는 소리네. 할 거 없으니까 빼자. 할 거 없으면 빼자. 오, 살았어. 오, 아, 죽지마, 죽지마. 어, 살았어. 음, 실드 오지죠, 실드. 자, 삼 번, 오 번 궁극 조한 밀사입니다.
이봐, 머리 조심.
한 명씩 보내주지.
<clears throat> 글씨가 잘 안 보, 삼이구나. 재행동한다. 재행동하는데, 재행동하는데, 이자벨 움직였고, 다음에 도대인데, 도대가 딜스킬 쓰면 무조건 크리스티앙 좋네.
백발백중.
그러면 크리스티앙 살려야죠, 이거는.
빗나갈 일은 없을 거다.
어, 나 지금, 근데 잘하고 있는데? 잘하고 있는데?
어디 덤벼봐라.
밀사! 이게 밀사거든요. 보셨죠? 피해보고 하는 거. 아니야, 빅 느낌 안 강하다니까. 와, 진짜 단단하다. 어떻게 잡네, 이거? 제 행동하니까 데이모스는 잡는다. 딜만 먼저 봐볼게요. 평타딜. 그냥 데이모스는 무조건 잡거든요. 이거는, 이거는 각 나왔죠. 랍을 쓰고, 랍을 써주세요. 쓸 수 있으면. 왜? 지금 도대 군까지 있잖아, 또.
겁을 상실했나?
여기서 역돌. 딜 주고, 재행동하죠.
이? 겁을 상실했나?
<clears throat> 도, 데이모스 컷.
한 명씩 보내주지.
컷인데, 어그로를 최대한 우리 탕이랑 괴른한테 멀리 사죠. 컷. 음, 잘, 잘 되고 있는데?
우리 괴른이 할 거 없죠? 할 거 없으면 이번에 분신 쓰나? 저 이거 잘, 나 왜 바람걸음이야, 티가? 아, 바람걸음 맞구나. 어. 이거 언제 쓰지, 분신을? 쿨타임이 삼 턴인데 체크가 안 되나? 체크가 안 되나? 모르겠다. 그래서 분신이 있으면 오케이, 분신 있네. 그럼 크리스티앙 스킬 맞아주고 이자벨 오죠?
말싸움 많은.
어, 어, 잠깐만, 크리스티앙.
빗나갈 일은 없을 거다.
오케이, 각 나왔죠? 이건 뭐 기다릴 필요, 그냥 무조건 딜할 수, 어이씨, 딜할 수 있으면 하자. 그렇죠? 저게 바로 어제 말을 한 라블이죠, 라블. 응? 라블의 중요성. 티피, 오티피니까 딜을 주는 게 맞냐. 도대 스킬 봐볼까요? 다음 턴에 이것저것 다 하네.
겁을 상실했나?
그러면 뭐냐? 그냥 무조건 튀어. 하나, 도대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. 아, 잠깐만, 헷갈린다. 아, 맞네.
한 명씩 보내주지.
도대가 이거 쓰겠죠? 메, 메, 메스, 힘너스, 매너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여기까지만 피하면 매너 안 맞는다.
어디 덤벼봐라.
오케이. 할 거 숨 튀어라. 죽어도 돼.
여기서 쓰러지다니.
죽어도 돼.
겁을 상실했나?
쟁도 못하죠? 튀어, 튀어. 빼, 빼. 넌 뒤졌다, 이제.
어디 덤벼봐라.
넌 뒤졌다, 도대 이리와. 딱 돼. 딱 돼. 끝났어, 도대 너.
어디 덤벼봐라.
쟁동. 풍자 열공참 나가죠? 딱 돼.
어디 덤벼봐라.
음, 끝. 컷. 음! 안 먹혀졌죠? 지능을 탓해야지. 하지만, 좀 길측하죠?
겁을 상실했나?
아, 이건 크리 떠도 못 잡네. 쟁동 못하죠?
겁을 상실했나?
이중첩이라. 할 거 없다? 할 거 없다? 빼. 할 거 없는데 라블 있다? 라블 써요. 무조건. 그냥 무조건 라블 써.
어디 덤벼봐라.
도대 상대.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하면 항상 뭐 흑 도대는 지금 기본이잖아요. 무조건 라블 써라. 이게, 이게 바로 라블이거든요. 지금 라블 걸렸으면 게임 터진 거야.
어디 덤벼봐라.
할 거 없다? 뒤로 빼, 빼. 뒤로 빼.
어디 덤벼봐라.
이게 바로 조안의 풍좌 열공참. 뒤를 모아야죠. 그냥 빼, 빼.
어디 덤벼봐라.
자, 궁 이 쿨 남았고, 쟁동하죠. 티피도 없죠. 이거 갖고 뭐 하겠어요.
이자벨은 자를 것 같은데 굳이 빼, 빼.
한 명씩 보내주지.
와, 들어와, 들어와. 딱 돼.
겁을 상실했나?
<clears throat> 이자벨은 딸 것 같은데 도대가
어디 덤벼봐라.
스킬, 티피 다 갖고 있죠. 이거는 각 나왔죠. 자, 여기서 랍을 씁니다. 티피, 오티피 다 채우죠.
예? 어디 덤벼봐라.
재행동하죠. 그리고
한 명씩 보내주지.
재행동하고 오티피도 채웠죠.
어디 덤벼봐라.
딱 돼. 일단 딜 체크. 평타 가볼까? 평타는, 평타가 왜 덜 아픈 것 같지? 왜, 잠깐만, 왜 평, 이거 이자벨 전무, 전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죠? 이자벨 전무 때문에 뭔가 있어. 자벨이 궁, 이자벨 궁 조심하라고요? 지금 잡을 건데? 이자벨 궁을 조심해야 돼? 잡을 건데? 어, 끝났죠? 라블 있잖아. 아무것도 못해. 저 딜 안 아파. 나 밀사거든.
겁을 상실했나?
단단한, 끝! 와, 나 칭찬 한번 해줘. 나 진짜 잘한다. 나 왜 이렇게 잘해? 진짜 원트컷. 와, 나 진짜, 진짜 잘한다. 오늘 왜 이래? 오늘도 엄청 똥 싸겠구만. 아, 옆돌이 관통이라, 역시, 맞아, 맞아. 스킬, 스킬이 관통 스킬이라 덜 박힌다. 그래서 평타가 오히려 좋았다.